이 석연치 않은 중국의 편파 판정으로 메달을 놓쳤지만 어제 우리 황 선수의 1500m 금빛 레이스는 정말이지 장관이었습니다. 잠시 후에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네 가지 키워드 꼽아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찐. 찐. 김진의 긴이 아닙니다. 뭐가 찐일까? 거두절미 바로 공개하죠. 동아일보 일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진짜, 진짜 금이라는 겁니다. 찐, 찐금. 황대헌 선수 실력으로 텃세를 넘어섰죠. 쇼트트랙 1500m에서 결국 우승을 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선수들의 실력이고 이게 진짜 금이죠. 진짜 금, 찐금. 동아일보 일면 기분 좋은 기사였습니다. 편파 판정을 뚫고 금메달을 성취한 황대헌 선수, 그리고 남은 우리 대표팀 선수들도 모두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공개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알맹이. 알맹이. 이 알맹이라는 키워드는 참고로 오늘 한겨레 신문이 선택한 표현입니다. 자, 그럼 한겨레 신문은 무엇에 대해서 알맹이란 단어를 선택했고 알맹이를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사면 기사입니다. 함께 보시죠. 김혜경 씨가 어제 고개 숙여 사과했어요. 과잉 의전 논란에 대해서 수사 감사 결과에 책임을 지겠다 사과했는데 한겨레 신문은 이 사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알맹이 없는 사과다 라고 한겨레 신문은 혹독하게 평가했습니다. 알맹이 없는 사과. 한겨레 신문 법카 유용 의혹에 대한 구체적인 해명 안 내놨다. 그리고 의약품 대리 처방에 대해서도 명확한 설명 안 내놨다. 한겨레 신문은 김혜경 씨 사과에 대해서 알맹이 없는 사과였다라고 혹독하게 비판하고 있는데 다른 조간신문들, 언론 매체, 정치권의 평가는 어떨까요? 국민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공개합니다. 이어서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적폐수사. 적폐수사. 현 문재인 정권이 밝혔던 적폐수사가 아닙니다. 누가 한 발언일까요? 한국일보 일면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문재인 정권을 겨눠 적폐청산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즉각 반발하고 있고 이해찬 전 대표는 어디서 감히 라며 역정을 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잠시 후에 문재인 적폐청산, 문재인 정권 적폐청산하겠다. 발언 논란 다뤄보겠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키워드도 살펴보시죠. 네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60억. 경향신문이 쓰고 있는 60억, 그 정체 바로 살펴보시죠. 이 사건 커질 것 같습니다. 디스커버리 자산운용 사모펀드 환매 중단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이 놀랍게도 장하성 대사가 청와대 재직 때 환매 중단된 이 디스커버리 펀드에 60억 원을 투자했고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시절 4억을 투자한 사실을 경찰이 확인했습니다. 환매 중단 전에 이 돈 뺐는지 안 뺐는지 여부부터 경찰이 지금 수사 중이고 그 논란의 디스커버리 펀드 대표가 장하성 대사의 동생입니다. 경찰의 수사 상황 진척 내용에 따라서 강한 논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